제가 아까 빗썸 보니까 원화마켓 신규 추가라고 해갖고 버블비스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시간을 보니까 오후 네 시까지예요. 그래서 네 시 전에 이벤트 공지를 올리겠지 했는데 네 시가 돼도 안 올리더니 빗썸이 또 이런 식으로 또, 어? 뒤통수를 치더라고요. 네 시 넘어가지고 딱 올렸어요. 이 일 연속입니다. 이 일 연속이니까 지금 매도, 매수 매도 하시고 딱 넘어 열두 시 넘어와서 바로 하면 내일 잊어먹지 않겠죠. 십팔, 십구 일 그리고 사월 이일날 이벤트 지급이 십만 명이라고 하면 이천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지금 시작됐습니다. 이 가격이 이 정도 형성이 돼요. 오천 원 이상 매수하셔서 오천 원 이상 아니 그 매도하시면 되는 거고, 빗썸 수수료 비싸니까 거래하시기 전에 수수료 쿠폰 먹이시거나 기간 연장 하시고, 그 다음에 앱이라고 하면 혜택 서비스에서 출석 체크도 해주시고 룰렛도 돌려주시고 오르는지 내리는지 예측해 주시고, 점점 소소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계속 꾸준히 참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